경제 전체에 아주 좋은 소식이 특정 주식에는 완전 재앙이 될 수도 있다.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바로 트릴로지 메탈스라는 회사인데요. 하루 만에 주가가 이만큼이나 빠졌죠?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폭락했냐고요? 이걸 이해하려면 그 전에 있었던 엄청난 급등부터 봐야 해요.
트릴로지 메탈스의 전략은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희토류 금속의 공급 부족에 대한 공포였죠.
보세요. 상황이 정말 빠르게 돌아갔죠? 이러면서 트릴로지가 공급망의 핵심으로 깍 떠오른 겁니다.
실제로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 때문에 주가는 1년 동안 무려 800%나 치솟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집니다. 미국과 중국이 새로운 합의에 도달했다는 소식이었죠.
미 재무장관까지 나서서 아주 성공적인 합의라고 칭찬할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이게 바로 트릴로지에게는 치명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사업 모델 자체가 흔들렸거든요.
여기서 마지막 항목, 이게 핵심입니다. 희토류 공급 부족이라는 위협이 그냥 사라져버린 거죠.
이 표를 보면 확실하죠. 상황이 180도 바뀐 겁니다. 주가를 떠받치던 이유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중국 딜에 이어 트릴로지에게는 두 번째 펀치가 날아왔습니다.
먼저 중국, 그리고 이어서 말레이시아까지 희토류 공급이 시장에 그냥 쏟아져 나온 거죠.
이런 상황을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부릅니다. 교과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중국들 그리고 말레이시아들이 합쳐져서 회사의 미래를 완전히 불투명하게 만든 겁니다.
결국 나라 전체에는 아주 좋은 소식이었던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가 트릴로지의 존재 이유를 없애버린 셈이죠.
그래서 이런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게 되죠. 과연 언제 좋은 소식이 나쁜 소식이 되는 걸까요?